아멘. 할렐루야.
아멘.
탈무드에 보면요, 이색적인 질문 하나가 소개된다 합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하나님은 왜 태초에 빵나무를 만드시지 않으셨나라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빵 좋아하시나요? 여기에 빵이면 아주 너무 <laughs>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아마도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질문 한 번쯤 해보셨을 것 같아요. 우리 집에 빵나무가 하나 있는데 아침마다 신선한 빵이 주렁주렁 맺히는 그런 상상을 말입니다. 아마 그렇게 되면 주부님들은 더는 아침 식사 준비할 필요가 없어질 것 같아요. 그런데 아주 재미난 사실이 하나 있는데, 열대지방에 가면 실제로 빵나무가 존재한다 합니다. 뽕나무과의 일종인데요. 이 나무의 원료로 삼아서 이것을 가공하면 빵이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물론 이 또한 가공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엄밀한 의미에서 빵이 달린 나무라 할 수는 없겠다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좀 더 힘을 쓰셔서 빵나무를 에덴 동산에 만들어 놓으셨으면 어땠을까? 아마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 안 넘어갈 수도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하나님께서 빵나무를 만드시지 않은 이유는 아마도 선악을 알게 할 나무의 탐욕보다 아무 할 일 없게 할 빵나무의 게으름이 더 인간에겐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성경은 아무리 유심히 살펴보아도 그 어디에도 빵나무와 같은 나무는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히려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나무가 있을지언정 우리를 게으르게 하고 나태하게 하는 나무는 존재치 않게 하셨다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또 그의 사랑할 만한 자의 삶과 신앙은 어떠해야 할까요? 아마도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한 그 어떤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착하고 충성된 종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를 판단하는 잣대요, 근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가 한 말이 아니라 그가 행한 행일로 그것을 판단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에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라고 말이죠.
그런데 오늘 놀랍게도 본문 말씀에서 비슷한 내용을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짓고 맺고 있는 삶의 열매, 신앙의 열매는 어떠합니까? 과연 그 열매를 통해서 내가 주님 앞에 나를 보일 수 있습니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요, 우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주님의 것과 같은 선상의 열매여야 한다라는 거죠.
아멘.
그리고 그것은 성령의 열매와 같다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맺은 열매가 성령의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같은 열매일 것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로 접붙임 바 되어서 그가 맺으신 성령의 열매와 같은 귀중한 열매들을 가득 맺을 수 있는 거룩한 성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쫓아 성령의 열매를 가득 맺을 좋은 나무와 같은 신앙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귀한 깨달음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요, 좋은 뿌리로 거듭난 사람입니다. 여기 십육 절 말씀 초반부에 보니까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그랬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나무의 상태를 알고자 한다면 먼저 그 열매가 어떠한 가지인가를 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예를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딸 수 있겠느냐라고 반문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바란다든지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려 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겠죠. 그렇죠? 그런데 가시나무 중에 갈매라고 하는 것이 팔레스타인 땅에 있다는 거예요. 겉모습은 마치 포도나무와 흡사한데 심지어 열매조차도 그와 같은데 문제는요, 이 열매가 써서 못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성하기는 한데 이것이 쓸데없다라는 것이죠. 또 가나안 땅에 엉겅퀴와 같은 나무가 있는데 잎이 무성해서 멀리서 보면 마치 무화과 나무 같다는 거예요. 문제는 가까이 살펴보면 열매는 없고 가시만 돋아 있다는 거죠. 마치 저주받은 무화과 나무와 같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왜 이 같은 나무는 같은 선상의 나무처럼 보이는데 열매가 형편없거나 아예 없는 것일까? 그 이유는 뿌리가 다르기 때문이랍니다. 엄밀히 말해 뿌리가 달라도 너무 다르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열매도 다르고 아예 열매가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따라서 열매 이전에 우리가 좋은 나무를 살펴볼 또 하나의 기준은 바로 그 뿌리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 옛날 어른들이 그런 얘기해요. 집안 내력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셔요. 왜 그래요? 그가 나타낸 행동 이전에 그의 됨됨이를 또한 보고자 했다라고 하는 거죠. 문제는요, 더 중요한 것은 나무의 열매보다 그 나무의 됨됨이가 더 중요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좋은 나무가 돼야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논리에서입니다. 다시 말해서 좋게 뿌리를 내려야 좋은 나무가 되고 좋은 나무가 되어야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죠.
아멘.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열매가 사람의 행위라면 뿌리는 그 사람의 됨됨이, 인격이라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우리는요, 어떠한 좋은 행위를 애써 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오늘 우리의 인격과 됨됨이가 변화해야 된다. 더 좋은 방향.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맺은 열매는 써서 못 먹는 열매가 될 수도 있어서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됨됨이가 어떻게 바뀌어야 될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만 바뀌는 걸까요? 거듭나야만 한다는 거예요. 뿌리부터 바뀌길 원하신다.
음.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요? 오늘 성경에도 언급이 잠시 되어 있지만 성경 말씀에선 접붙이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의 말씀에 가지 얼마가 꺾여졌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에 진액을 함께 받은 자 되었은즉이라고 소개하고, 한마디로 예수님의 뿌리와 우리의 뿌리가 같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께로 접붙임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예수님의 인격이 나타나고 그의 성품으로 변화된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드리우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람이 되어간다. 이것이 기독교가 말하는 진리야, 진리. 주로 말미암아 거듭나지 아니하고 그리고 주님 안에 속하여 살지 아니하면 우리가 맺은 열매가 쭉정이가 될 수 있다. 우리가 돌이키지 않으면 안 될 일이고 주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안 될 일임을 나타내는 거예요. 따라서 좋은 열매 맺을 좋은 신앙은 주님과 함께하는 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 장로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의 은혜로 거듭난 교회 되는 거예요. 그럴 때만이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 장로교회가 주로 말미암아 거듭나서 그 은혜 안에서 열매 맺어 세상을 정화하고 세상을 풍성케 하는 귀한 역사 나타내는 복된 제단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좋은 씨앗으로 거듭난 사람 되라 하십니다. 십칠 절 말씀 볼게요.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그랬어요. 여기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반면에 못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하셨습니다. 당연한 말씀이죠. 그죠? 열매 있고 없음 또는 열매 좋고 나쁨에 따라 나무의 성격과 상태가 결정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열매의 무엇이 이 모든 것을 결정짓는다는 말씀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열매에 감춰진 씨앗이라는 거예요. 사실 나무의 목적이 열매에 있다면 열매의 목적은 씨앗에 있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방법은 없을까요? 놀랍게도 두 가지나 있어요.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가능성에 두 가지 예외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접붙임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품종을 개량할 때예요. 전자는 비슷한 나무끼리 접을 붙여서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에게 열매를 맺히도록 하게 하는 거고 전혀 다른 차원의 열매를 맺게 하는 거죠. 또 하나 후자는 계속해서 종자를 개량해서 좋지 못한 열매에서 점차 좋은 열매로 변환시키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이것은 어디까지나 나무의 몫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무가 스스로 그렇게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반드시 나무를 나무되게 하는 농부만이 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접을 붙이든 품종을 개량하든 그건 나무의 몫이 아니에요. 나무를 기르는 자의 몫이다. 이것이 무엇을 얘기해요? 사람의 경우도 사람이 스스로는 안 바뀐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스스로 바뀔 때가 있어요. 언제죠? 죽을 때예요. 죽을 때가 가까울 때. 사람 안 바뀝니다. 그 여러분, 사람 바꾸려 하지 마세요. 자기도 못 바꾸는데 남을 어떻게 바꿔요? 특히 우리 여자분들, 제발 남편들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안 바뀐다니까요. 죽을 때까지. 자식도 안 바뀌는데 남편이 바뀌겠어요? 그러니까 포기하세요. 그거는. 오히려 기도하세요. 할렐루야. 바꾸실 이는 하나님이심을 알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해서 고쳐 낫게 하는 역사 있게 될 줄 간절히 믿습니다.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도 이렇게 얘기해요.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 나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어떠한 방법을 통해 사람을 변화시키실까요? 요한복음에 보면 니고데모의 대화 가운데 나오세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말씀에 뭐라 얘기하시면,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한마디로 거듭나지 않으면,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안 될 일이라는 거예요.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라는 얘기를 해요. 그리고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는 속담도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만이 가능하다. 사람도 마찬가지죠. 사람의 행동을 고치려 하지 말고 그 사람 자체가 바뀌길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옛말에도 그런 말이 있어요. 자식은 무릎으로 키운다는 말이에요. 내 잔소리로 크는 게 아니에요. 내가 기도한 만큼 크는 거고, 내 등의 모습을 보고 자란다라고 합니다. 옛날에 청개구리 모자 이야기가 있어요. 그죠? 하도 하도 말을 안 듣던 청개구리 자식에게 엄마 개구리가 마지막에 유언처럼 얘기하잖아요. 내가 죽거든 나를 냇가에 묻어라. 그랬더니 진짜 냇가에 묻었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엄마가 죽고 나니까 안 거예요. 그러니까 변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잔소리할 때는 안 변하던 애가 엄마가 죽어나가니까 그때서야 말을 듣는 거죠. 사도 바울이 고백해요. 나는 날마다 주와 함께 죽노라 그랬어요. 죽지 않으면 안 변하는 거예요. 그러나 죽으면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사 절 말씀에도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언제 제자들과 사도들이 변화되었어요? 예수님의 죽음을 목도하고 변화했어요. 그리고 그분이 다시 살리심을 믿고 자신들도 일어났어요. 그래서 위대한 사도들이 됐어요. 그리고 똑같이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처럼 부활하여 승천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우리가 맺을 성령의 열매는 내가 죽어 희생할 때만이 맺을 열매인 거예요. 그리고 그 열매만으로 변화될 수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모두 성령의 열매를 맺는 믿음의 주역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좋은 가지로 거듭난 사람들 하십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 해볼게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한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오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여기 끝으로 또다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안다 하십니다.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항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한다라고 하셨는데, 그러니까 좋은 열매를 맺을 방법은 없나? 좋은 열매를 맺을 방법이 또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가지치기 하는 거예요. 쓸모없는 가지를 쳐서 남아있는 가지에게 더 많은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으로 크고 튼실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십오 장, 요한복음 십오 장 이 절 말씀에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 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아멘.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그러한 나무라면 오늘 우리가 무엇을 잘라내야 할까라고 하는 고민이에요. 이것은요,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로마서 십육 장 구 절 말씀에 이르기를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그래요. 이 말씀이 뭐예요? 가지치기와 같다는 거예요. 내 삶에 있어서, 내 행동에 있어서 선한 데는 더 지혜롭게 돼요. 더 많은 영양이 공급되도록 해야 돼요. 그러나 악한 데는 점차적으로 공급을 차단해야 돼요. 미련해야 돼요. 아예 둔감해야 돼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돼요? 진짜 좋은 열매 맺는 사람으로 거듭나간다는 거예요. 간단한 거예요. 선한 일에는 지혜롭게, 악한 데는 미련하게 사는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어때요? 거꾸로 하잖아요. 선한 데는 미련하게, 악한 데는 지혜롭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열매가 없게 돼요. 오늘 간단한 거예요. 선한 데 지혜로워야 돼요. 악한 데는 미련해야 돼요.
음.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선한 일에는 지혜로워야 돼요. 그러나 악한 데는 미련해야 돼요. 그래야 그 교회가 튼실한 열매를 가득 맺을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겨울 동안에 말라있던 가지가 봄이 되면 어떤 가지는 살아남고 어떤 가지는 죽어 있어요. 그러면 농부가 어떻게 해요? 죽은 가지는 잘라내요. 그리고 산 가지는 더 튼튼하게 자양분을 주기 시작하죠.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가 아예 몹쓸 사람은 없어요. 어떤 사람이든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좋은 점은 살리기 원하시고 나쁜 점이 감퇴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세족식 할 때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아, 이러시면 아니 됩니다 하고 한서 부인하잖아요. 주님이 뭐라 하세요? 이러지 않으면 너와 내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좋다고 그럼 내 몸을 다 씻겨주세요 그랬더니 주님이 다는 아니다.
발로만도 족하다 그랬어요. 우리 안 좋은 몇 번 부분만 잘라내면 돼요. 그러면 정말 좋은 나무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자신에게 손을 얹고 얘기해요. 내가 정말 그렇게 못된 사람이에요? 내가 그렇게 몹쓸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또 우리 여러 교우들 보시기에 다 좋은 분들. 단지 우리가, 그리고 주님이 말하시는 건 그 못된 거 조금 덜어내는 거예요. 왜요? 이미 우리는 성령으로 거듭난 영혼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발만 닦으면 족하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나 그 발 닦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냄새가 나잖아요. 집안에 들어갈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 닦아주시는 거죠. 근데 그것조차도 주님이 닦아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더럽고 아픈 부분들 주님 앞에라도 내어놓을 수 있는 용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주님이 닦아주세요.
음.
주님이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하셔서 주님의 나라 안에 거하게 하시고 거기서 믿음의 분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줄로 믿습니다.
음.
여러분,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말씀을 공급받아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 양육할 때 어떻게 해요? 잔소리하죠. 근데 잔소리 가만 들어보세요. 내게 유익되지 않은 말씀이 하나도 없어요. 문제는 안 들어서 문제죠. 흘려들어서 문제고, 또는 무시해버려서 문제죠. 그런데 잘 자란 아이들은 어때요? 듣고서 지키는 아이들. 그러면 그 아이들은 하나님 은혜 안에서 귀히 성장하게 될 줄 믿습니다. 부모의 말씀을 잘 듣고 준행하면 탈선하지 않습니다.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듣고 공부하면 성적이 올라갑니다. 끝으로 아내의 말을 잡고 잘 들으면 노후가 편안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내의 말을 잘 들으면 노후가 편안할 줄 믿습니다.
아멘.
남자분들이 말씀을 <laughs>
아멘.
반면 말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쫓겨납니다. 집에서 쫓겨납니다. 밥도 못 얻어 먹습니다. 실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 안 들어갖고 쫓겨났잖아요. 쫓겨났. 그러나 여러분, 돌이켜 회개하면 하나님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방향만 바꾸라는 거예요. 이게 뭐가 어려워요? 방향만 바꾸면 돼요. 어제 저희 교회 이유 없이 떠났던 분께 전화를 받았어요. 오랜만에 제가 기뻐서 전화를 받았는데, 아, 갑자기 고민을 토로하시는 거예요. 요새 귀신이 보인다는 거예요. 어제 가슴이 덜컹했어요. 우리 교회 다닐 때는 그렇게까지 얘기 안 하셨거든요.
신앙생활에서 멀어지면 어떻게 해요?
음.
안 보여야 될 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음.
그래서 교회 빨리 돌아오시라고 했어요. 돌아오시라고. 왜 그래요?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하심을 벗어나니까. 그럴 때는요, 속히 돌아오셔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우리를 양육하셔서 성장케 하시고 귀한 열매, 아름다운 열매 가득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 속하여 주님 안에 거하여 주님과 함께 열매 맺는 거룩한 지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 되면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는 귀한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그죠? 그런데 어린이가 어린이답게 성장하려면 부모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어떤 부모가 좋은 부모일까요? 어느 유럽 마을에 한 커다란 사과나무가 있었대요. 얼마나 큰 나무인지, 그리고 사과가 얼마나 주렁주렁 맺혀 있는지 지나가는 사람마다 칭찬하는 거예요. 야, 저 집은 저 나무 하나만 갖고 있어도 먹고 살 거야 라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거기 집에 아주 귀한 아들이 하나 태어났는데 놀랍게도 이 소년을 위해 심었던 사과나무에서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무의 주인이 이 나무에서 딴 열매를 수확해서 이 아이의 양육비를 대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사과나무가 커지면 커질수록, 열매가 많으면 많을수록, 아이가 성장하면서 학급이 올라갈수록, 학년이 올라갈수록 이것으로 감당이 되더라는 거예요. 나중에 성장해서 이 나무의 열매가 장학금이 돼서 아이의 성장을 도모하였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소년이 성장해서 결혼하게 되자 열매만 갖고는 안 되어서 이 나무를 베어서 그것의 나무로 이 아이의 결혼자금까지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이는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늙어서 다시 고향을 찾아왔대요.
음.
그러면서 자신을 키워준 이 사과나무를 추억했는데 사과나무에는 뭐가 남았어요? 남은 게 하나도 없어요. 밑둥만 잘려 있더라는 거죠. 그런데 소년이 이제 노인이 되어서 다리가 아프기 시작해서 그 나무에 걸터 앉게 됐다. 앉아보니까 편안하더라는 거예요. 어찌 알고 나무 높이를 다 의자 높이로 아버지가 만들어 놓은 거죠.
어.
그래가지고 거기에 앉아서 쉬면서 그렇게 출입을 하였다는 거죠.
어쩌면 이 나무, 사과나무 한 그루는 우리 부모님들을 상정하는지 몰라요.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벌어온 거 아이들 다 양육하는 데 쓰죠. 그러다 나중에 퇴직금마저 아이들 <laughs> 결혼할 때 다 <laughs> 제공하죠. 그리고 이제는 밑둥만 남아가지고 굽은 허리 갖고 있는데 그 아이가 그래도 손주 안고 오면 그 손주 우리 무릎에 앉히잖아요. 그죠? 그렇게 부모가 희생할 때 우리의 자녀들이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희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 밟아 벗겨진 나무, 앙상한 나무. 근데 여러분, 우리가 감사해야 돼요. 주님은 그 나무 지고 골고다 언덕 향하시고 그곳에 밀착하셔서 거기 서서 함께 죽고 다시 사는 역사를 일으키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함께 할 수 있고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나무된 신앙은 십자가 지는 희생의 삶입니다. 그 삶을 마다하지 마세요. 그걸 외면하면 우리의 자녀들이 죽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십자가 지고 희생하면 우리 자녀가 살아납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가 돼서 의의 열매 가득 맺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나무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이십 명에 가까운 아이들 양육시키고 계십니다. 저 아이들이 자라서 세계의 주역이 되는 다음 세대의 귀한 아이들로 또 어른들로 성장할 수 있는 귀한 제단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선한 열매, 아름다운 열매 가득 맺을 수 있는 좋은 나무 되게 하시되 우리 사랑 장로교회도 귀한 나무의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각 가정마다 복을 주시고 이 제단 가운데 부흥으로 역사하셔서 많은 영혼 깃들 수 있는 복된 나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릴 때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